예, 지금부터 이제 그 무한에너지 고형연료 전용 버너 등의 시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폐기물 연료고요. 여기서.
네. 이것은 어떤 폐기물이죠?
여기는 우리 가정에서 나오는 생활 폐기물이에요.
여러 가지 뭐 오만 것이 다 섞여 있네요.
예, 예. 음식물도 섞여 있고, 예, 전부 다 오만 게 다 들어있어요.
이것이 이제 들어가서
예, 이것이 이제 여기 승강기를 통해서 올라가는 겁니다.
노로 예, 예, 승강기로 올라가서,
올라가서, 이쪽에 여기 보면 이게 이제 정량 공급기라 해서 우리가 이제 기름을 이제 악셀레터를 밟으면 조금 들어가고 적게 들어가는 식으로 얘가 여기서 이제 조절이 딱 되어서 들어가요.
예. 아, 예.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이게
음, 음,
이제 이쪽으로 타고 이렇게 내려가서 계속 공급을 해주는 거예요. 예.
아,
그러니까 기름을 많이 넣으면 불이 많이 나듯이 이걸 이제 열량을 조절을 계속해서 그래 한번 맞춰 놓으면 꾸준히 들어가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조절이 돼서 들어가면 여기서 완전히 이제 소각을 시키는 거군요.
예. 예. 그래서 이게 회전하면서, 예, 회전하면서 이 안에 모든 이제 이게 계속 회전하면서 이 안에서, 예, 토네이도 방식이라 해갖고 불이 이렇게 빡 돌죠.
예. 음,
돌아서 이 안에서 증폭하니까 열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저 앞으로 이제
그러면은 요거는 그 에너지 원을 전기로 쓰는 겁니까?
아니에요.
그러면,
일단 처음에 불만 요 가스로 붙이고, 예, 그 다음에는 전부 다 자체 열로 가지고, 예, 나머지 불만 붙으면 이제 끄는 거예요.
가스를 붙이고 나머지는 자체 열로 활용을 하는 거고.
요거는 끄고,
예, 그러면 요것이 그러면은 이제 하루 가동 시간 용량이 어떻게 됩니까?
가스는 끄고, 저희는 뭐 이거는 한번 불 붙이면 계속 원칙은 돌아가야 돼요.
예.
근데 여기는 8시간만 가동해요. 예.
아, 그러면 이제 처리 용량은 시간당에
하루에 4톤 떼는 거예요.
하루에 시간 500km, 4톤 정도.
시간당 500km. 예.
네. 또 다른 데 좀 보시죠.
그래서 이제 이 불이 이렇게 회전하면서 계속 불이 이제 불이 이 안으로 그 로켓가 이제 날아 올라갈 때 이제 추진할 때 보면 불이 나가는 것 같이 쫙 불꽃이 나가요.
예. 예. 예.
저 안으로 나가면 여기 2차 연소를 해서 저 위로 불이 올라가서 일로 돌아가는 거죠.
2차 연소. 이쪽으로 돌아간다.
예, 예.
이게 들어가서 이게 지금 스팀,
아, 스팀.
이게 스팀 보일러예요. 이게, 예.
아, 스팀 보일러구나.
이 보일러가 3톤짜리인데 여기서 1시간에 물을 3톤을 증기로 날리는 거예요.
3톤. 아, 전기로, 3톤의 물을 전기로 날린다.
예. 그래서 3톤을 물을 증기로 날려서, 예.
시간당에. 아,
여기서 이 관을 통해 가지고 저 시청으로, 예.
예, 이 관을, 아, 이게 이제 난방에 활용을 하는 거군요.
예. 시청으로 가서 저 밑에 기계실이 있는데 거기 가면 각 층마다 해서 약 한 2만 평 되는 난방을 공급하는 거예요.
직접 난방도 하고, 이 전기로 또 터빈을 돌려서
예. 예. 터빈을 돌려서 전기도 내고, 그 저 밑에 들어가면, 저 밑에서 이제 그 흡수식 냉동기라 그래갖고 냉동기를 이 스팀이 돌려요.
예.
그래갖고 여름에는 에어컨으로 변화하는 거죠.
아, 예. 아주 참 좋은 기술이군요. 근데 제가 여기 보니까 뭐 기계 설비가 그렇게 크지도 않으네요.
그래도 이쪽에 들어와 보시면 이쪽에 이 대기 설비까지가 <clears throat> 여기 전기는 500kW 생산하는 거예요. 용량 정도 때문에.
아, 500km.
예, 예. 그래 아주 최소형이죠. 뭐.
그래요.
이게 이제 가스가 이게 나와서 이런 전부 정화시설을 여기 이제 여기 백필터하고 여기 예, 예.
아, 이건 백필터.
여기는 응축 설비를 해갖고, 예.
응축 설비.
여기 전부 다 이렇게 거쳐서 이제 이 연도로 나가는 거예요.
예. 네. 그러면 이제 설비는 여기 다 본 거네요.
예, 다 보면
아이고, 예. 잘 봤습니다. 이제 나가시죠. 여기 설비해 놓은 면적을 보니까 뭐,
면적이 100평밖에 안 됩니다.
100평 정도밖에 안 되네요.
예, 예, 예. 그래서 면적이 적어가지고 전부 다 기계를 이렇게 2층으로 이렇게 올려고 해서 굉장히 힘들어요.
아주, 거의 작은 공간에 설비를 하면은 더 좋은, 효율이 좋은 거 아닙니까?
아예 힘들죠. 설비 다 하기도 그렇고 힘들고 운영하고.
예. 그러면은 이제 조금, 아,
이게 이제 남는 재거든요. 아주 깨끗하잖아요, 재가.
이 재는 어떻게 처리하죠?
재는 지금 이거는 이제 그 내화벽돌 우리가 만들려고 그래요.
아, 벽돌을 만들어 건축 자재를 생산한다.
예, 내화벽돌. 일반 건축 자재가 아니고 우리 이 안에, 예, 쓰는 자재를.
내화, 아, 예.
이건 1300도로 구워놓은 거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렇죠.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서 완전히 재까지도 처리할 수가 있도록 했고, 재도 우리가 그 분석을 다 해가지고, 그 재도 아무런 그 유해물질이 없다는 걸 판정을 다 받아놨어요.
예.
시험 성적서를 다 받아놨어요.
예. 그게 아주 중요하죠.
예, 예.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설명 잘 들었습니다.
예, 그래.